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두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즐거워하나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으로부터 약 삼 년 전에 통일은 대박이다 하는 그런 대북 정책, 이승만 대통령 이후에 그 어느 대통령도 통일에 대해서 비전을 품지 않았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처음으로 통일은 대박이다 하는 그런 비전을 펼쳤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것은 대통령께서 오래 고민하던 그런 대북 정책이고 통일 정책이었지만은 사실은 이 책에 어, 그 blueprint가 다 담겨 있습니다. 제가 지난 삼 년 동안에 우리 통일은 대박이다 하는 이 책의 저자인 신창민 교수님과 함께 어, 통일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춘천 통일광장 기도회에서 지금 설교 말씀을 증거하고 계시는 백광우 목사님께서 청와대에 이 책을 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청와대 비서관이 대통령께 이 책을 전달했고, 평상시 가지고 있던 대북 정책과 이 거시경제론에 입각한 통일 대박의 blueprint, 바로 이거다 해서 이것을 가지고서 이제 통일 대박 드레스덴 선언도 하고 계속해서 통일은 대박이다를 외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무슨 통일에 그렇게 저속한 언어를 쓰느냐 하는데, 이 신창민 교수님 자기의 전 재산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를 이 책을 한 이만 이천 권을 찍어서 무료로 배포를 했습니다. 한 권에 만 오천 원인데 이것을 작자로 다 사들여갖고, 그리고 또 그 이후에 이 판, 삼 판, 그리고 작은 소책자까지 해서 약 사만 권의 책을 보급을 하셨고, 또 저와 또 다른 마크, 마이크 혼다 그 상원의원을 통해서 오바마 대통령한테도 어, 작년 사, 사월에 이 책이 전달됐습니다. 근데 백악관에서도 약 오 개월의 검토가 거친 이후에 남한이 주도하는 통일의 대박, 박근혜 대통령이 주장하는 그 통일 대박 이론에 대해서 우리 미국도 적극적으로 지지한다 하는 지지 선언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요즘에 보니까 젊은이들 특별히 통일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통일이 되면 잘못하면 우리도 지금 직업을 갖지 못하는데 통일까지 돼서 북한 주민들이 오면은 점점 직업 찾기가 힘드니까 아, 우리는 통일을 바라지 않는다. 이것은 어린아이들의 잘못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어른들이 얼마나 통일에 대한 비전과 정책이 없었으면은 통일이 되면 얻을 이득이 저 같은 경우는 몇 페이지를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정치인들이나 대통령도 통일에 대해서 젊은이들 하나 설득시키고 그들이 소망을 가져볼 만한 정책을 펼쳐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젊은 학생들이 통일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저는 신창민 교수님과 함께 통일의 대박 지금 지도자 과정을 사 주, 어, 사 회째도 어, 인권